청양군 청소년 명예기자단은 다 함께 만드는 청양 더불어 행복한 미래라는 시책 아래 청소년 함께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다 함께 만드는 청양 더불어 행복한 미래를 위해 편 우리 학생을 제이 기 청양군 청소년 명예기자로 위촉합니다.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 일 청양군수 김돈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성지헌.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
오늘 이렇게 청소년 명예기자단 발대식에 참석해서 여러분들을 축하하기 말씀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이 우리 지역을 좀 더 이쁘고 사랑스럽게 갖고 나간다면은 반드시 청양이라는 것은 영구히 남을 겁니다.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.
현장에는 기자들이 있어서 그 이제 발, 에, 뭐 기사, 우리가 뉴스를 알죠. 해외 외신에서 어, 미국에서 지금 어떤 소식이 들리고 어디서 어떤 테러가 있고 이런 것들을 늘 실시간으로 저희가 보잖아요. 그런 어, 역할들을 기자들이 한다라는 것을 알고, 아, 나도 어, 충청투데이 명예기자만 그 청양군 청소년 명예기자지만 그런 역할들을 한번 해보고 체험하고 어, 또 그런 꿈을 가지고 내 미래에 아, 이런 직업을 한번 가져보겠다 이런 음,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환영하고요. 어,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.
여러분들이 친구들한테 얘기하듯이 써도 돼요, 처음에는. 그리고 그 기사가 이렇게 정말 신문에 나갔을 때는 어떻게 고쳐졌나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검수를 그 기사를 처리를 해 나가도 되거든요. 어려워하지 마라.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고 또 그 기사 문장 자체의 형태보다는 그 내용, 정말 이거는 뭐 의학계에 어떤 훌륭한 친구가 있는데 좋은 일을 정말 많이 한다. 이 친구를 좀 자랑하고 싶다.
둘, 셋, 화이팅!